안녕하세요. 날아라 밀리언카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매일 새롭게 입고되는 중고차 정보, 최저가 정보까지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 더K9 되겠습니다. 기아에서 최고급 대형 세단이죠. 현대 제네시스에 G90이 있다면 기아에는 K9이 있습니다. 감가가 굉장히 많이 돼서 가성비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오늘은 차량 전체 최저가가 아닌 가장 최근에 입고된 차량 8월부터 9월까지 해서 가장 최근 입고된 차량 중에서 사고 없는 무사고 차량 위주 중에서 5대 골랐습니다. 그럼 그 중에서 최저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3.8 GDI 사륜의 플래티넘 2 1790만원, 18년 최초 등록에 19년 각자 21만 3천 킬로고요. 20만 킬로 넘어갔기 때문에 성능 보증은 되진 않지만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 또 하나의 장점, 이 차량 아이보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보리 시트 인기가 굉장히 많지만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정말 희귀 차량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검정색이고 8월 27일에 입고됐습니다. 외관은 정말 깔끔하고요. 휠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엔진룸, 전방 센터 fascia, 아이보리 계열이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요. 후측방 모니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선 변경할 때 그 후측방 모니터로 사각지대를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고 안전한 옵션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아이보리 시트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차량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요. 2열 공간도 굉장히 넓고 쾌적합니다. 핸들 컨디션도 오염되거나 해지거나 까진 부분 없이 정말 좋습니다. 주행거리가 무색할 정도로 차량 관리 상태 너무 좋은데요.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또한 들어가 있습니다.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할 때 이런 사각지대 예방할 수 있는 굉장히 편리하고 안전한 옵션. 조수석 뒷자리 2열까지 열선 통풍, 전좌석 열선 통풍 들어가 있는 옵션 굉장히 풍부한 차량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방 주시하면서 차량 주행 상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안전하고 편리한 옵션 정말 빵빵한 가성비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까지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렌트 찍혀있고 교환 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고요. 특이사항은 내 차 피해 이력이 두 번, 보험 이력이 내 차 피해 이력이 두 번 있는데 두 번 걸쳐서 두 번 합쳐서 130만원입니다. 두 번 합쳐서 130만원이면 굉장히 경미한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까지 살펴보겠습니다.
3.8 GDI 사륜 플래티넘 1, 2180만원, 18년 최초 등록이 19년 각자 10만 5천 킬로고요. 이 차량 회색 차량입니다. 진한 회색 차량이고요. 8월 19일에 입고됐습니다. 8월 19일에 입고됐고 이 차량의 강력한 장점은 세이프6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보통 국토부에서 정해놓은 기준이 1개월에 2,000km입니다. 기존 중고 차량에 그 문제가 있을 시에는 1개월에 2,000km 내에 문제가 생긴다 해서 해놨는데 이 차량은 세이프6 가입해놨기 때문에 6개월에 1만 km까지 보증이 되는 어마어마한 차량입니다. 일반 1개월에 2,000km, 1개월에 2,000km도 그 엔진 미션 한해서 좀 이렇게 소모품을 제외한 큰 돈 들어가는 부분은 보증이 되지만 이 세이프6도 그 소모품까지는 안 되지만 보증 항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도 차후 관리가 편하고 저희한테도 판매하는 저희 입장에서도 차후 관리가 편하기 때문에 세이프6 굉장한 장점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이렇게 세이프6 가입되어 있는 차량 추천합니다. 이 차량 역시 후측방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차량은 게 중고차가 기계다 보니까 아무리 좋은 차를 점검을 잘 한다고 해도 예상치 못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이프6 가입되어 있는 거 좋습니다. 아무래도 차량 구입하시고 서로 연락이 없는 게 차량에 이상이 없다는 거기 때문에 서로 연락이 없는 게 무소식이 희소식인 겁니다. 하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연락이 닿았다 했을 때 이 세이프6로 웬만한 부분은 다 해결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이 차량은 브라운 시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그 브라운 시트 고급스러우면서도 때탈 염려도 많이 없죠. 또 블랙 시트는 조금 약간 그 심심한 맛이 있는데 이렇게 브라운 시트 더 고급스러우면서도 때탈 염려도 없는 굉장한 장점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 주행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싸제로 장착한 걸로 보이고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그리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굉장히 편리한 옵션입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렌트 찍혀있고 교환판금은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유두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고요. 특이사항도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3.8 GDI 사륜의 플래티넘 1이고요. 2350만원, 19년 최초 등록 12만 4천 킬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흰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장점, 흰색. 흰색 차량 굉장히 인기가 많지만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대형 세단에서는 검정색 위주로 많이 출고를 하시기 때문에 흰색 차량 인기가 많지만 흔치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흰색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연락 주셔야 됩니다. 금방금방 나가버리기 때문에 8월 25일에 입고됐고 완전 무사고 세이프6까지 가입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6개월에 1만 킬로까지 보증 가능한 차량이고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사지 않을 이유가 없는 차량입니다. 금방 나갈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금방 나갈 차량이기 때문에 바로 문의 주셔야 됩니다. 차량 관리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전방 센터 fascia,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봉, 그리고 walk-in 시트, 2열 송풍구, 그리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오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휠 컨디션 너무 좋고요. 타이어 정말 많이 남았습니다. 80% 정도 남았고요. 정말 이쁜 흰색 back body 되겠습니다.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교환판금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이 차량 정비 이력도 없고 내차 피해 이력 없는 보험 이력도 하나도 없는 정말 깔끔하고 내용까지 좋은 차량, 완전 무사고의 흰색 바디, back body의 브라운 시트 강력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3.8 GDI 플래티넘 2, 이 차량 또한 세이프6 가입되어 있습니다. 6개월에 1만 킬로 보증 가능하고요. 2480만원, 18년 최초 등록 19년 각자 10만 킬로고요. 회색입니다. G색 9월 1일에 입고됐습니다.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놔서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 차량도 브라운 시트 정말 관리 잘 되어 있는 브라운 시트 되겠습니다. 2열은 거즘 사용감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전방 센터 fascia, 핸들도 정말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오염되거나 까진 부분 없죠. 보통 손에 땀이 많으신 전 차주분들이 운행하셨으면 뭐 연식이 더 좋고 주행거리가 좀 짧더라도 이런 부분 많이 까져 있는 경우 있는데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어서 전방 주시하면서 차량 주행 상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안전하고 유용한 옵션 되겠습니다. 기어봉, 그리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그리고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되겠습니다. 이 차량 역시 조수석까지 당연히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도 후측방 모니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선 변경할 때 사각지대를 예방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고요. Around view 또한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대 사각지대 예방할 수 있어서 굉장히 유용한 옵션 되겠습니다. 편의사항은 웬만한 편의사항 다 들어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타이어 휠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타이어도 정말 많이 남았고요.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신차가 6,700만원가량 되는 차량인데 굉장히 감가가 많이 돼버렸습니다.
용도 변경 렌트 찍혀 있고요. 교환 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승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이 차량 보험 이력, 내차 피해 이력 한 건도 없고요. 정비 이력은 두 건 있는 차량입니다. 부분 도장 들어가 있고요. 부분 도장은 괜찮습니다. 3.8 GDI 사륜의 플래티넘 2 2,580만원입니다. 19년 최초 등록에 20년 각자 12만 6천 킬로 검정색이고요. 8월 28일에 입고됐습니다. 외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놔서 굉장히 깔끔한 검정색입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공간 사용감이 굉장히 적습니다. 전방 센터 fascia, 핸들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오염되거나 해지거나 까진 부분 없이 정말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전방 계기판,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봉, 그리고 메모리 시트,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그리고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2열 공간, 그리고 전동 트렁크. 이 차량 역시도 후측방 모니터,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이 차량은 용도 변경 이력이 없는 차량이고요. 교환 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승인 누수 불량, 이 차량 누수 있습니다. 워터펌프에 누수 있는데 이 부분은 수리가 됐습니다. 수리가 됐고요. 이 부분 제가 한 번 더 점검을 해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정비 이력 한 건 있는 차량이고요. 별다른 특이사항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 고객분들께서 굉장히 걱정하시는 부분 성능지에 다 나와 있습니다. 특별 이력에 침수나 화재, 침수 많이 걱정하시는데 비가 갑자기 쏟아붓는 것 때문에 이런 피해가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차량 침수 피해 없습니다. 성능지에 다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다른 차량, 그전 차량이죠. 그전 차량 역시도 특별 이력에 없고요. 그리고 그 전 차량도 특별 이력에 침수 차량 없습니다. 제가 한번 한번 설명할 때 설명해 드렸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넘어가 버렸습니다. 이 차량도 특별 이력은 안 찍혀 있고 없습니다. 첫 번째 차량도 없습니다. 다 없습니다. 그냥 애초에 침수 차량이나 이런 문제될 차량들은 저희가 엄선하지 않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날아라 밀리언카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